자, 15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민영화 저해 요인으로 모두 고른 것은, 자, 민영화의 저해 요인이래요. 자, 볼까요? 크림 탈취 현상, 역대리 문제, 황금주 문제가 있는데, 크림 탈취 현상 같은 경우에는 어떤 정부에서는 조금 수익이 잘 안 나고 뭐 좀 도움이 안 되는 이러한 것들을 민영화 시키려고 하고, 또 민간에서는 아, 그래도 조금 수익이 좀 되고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을 민영화로 좀 갖고 오고 싶어하는 어떤 이러한 것들에 대한 현상이 있어서 결국은 저해 요인이 될 거고, 자, 역대리 문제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뭐 좀 단순하게 설명하면 민영화를 시켰지만 잘 뭐 운영이 좀 안 되는 거예요. 정부의 어떤 차이가 있기 때문에 뭐 그러한 것이고, 자, 황금주 문제는 뭐 정부에서 어떤 민영화를 시켰지만 그래도 좀 좋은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끝까지 자신의 어떤 그 권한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것을 놓치지 않고 계속 유지를 일분 하고 싶어하는 어떤 그런 거에서 발생하는 문제인데, 자, 이 세 가지 모두 민영화의 그래서 저해 요인이 됩니다. 그래서 답은 4번이 될 거고, 자, 내용을 여러분들 한번 보면은 그래서 크림 탈취 현상은 제가 앞에 설명드렸던 그런 내용들이고, 결국은 역대리 문제 같은 경우에도 공공서비스가 제대로 공급되지 않는 그러한 문제이고, 황금주 문제 같은 경우에도 어떤 주식 정책을 양도하지 않고 일부는 계속 보유하고 싶어 한다. 자, 사실은 민영화 같은 경우에는 100% 정부에서 뭐 운영이 잘 안 되거나 기타 다른 요인 때문에 그것을 시장에 맡기려고 하는 건데, 오늘 여러분들이 이 내용에서도 좀 살펴보시겠지만 이러한 현상들이 발생하면 결국은 민영화가 되기가 쉽지 않겠죠. 그래서 결국은 세 개가 다 답이 된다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